멋진 한려해상 국립공원을 가진 경남 통영이 인구 절벽 때문에 시의 명맥을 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통영시 인구는 현재 십이만 명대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마지노선으로 여겼던 십삼만이 무너진 후 매년 눈에 띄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경남도 내 여덟 개 도시 중에서 이 년 연속 인구 감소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 출산율 또한 최악입니다. 반면에 통영을 찾는 관광객은 약 십이 퍼센트가 증가해서 매년 관광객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도대체 통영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이 같은 원인은 아기가 태어나지 않고 사망자가 많은 현상에다 일자리를 찾아 타 지역으로 떠나는 전출자가 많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수도 없이 매일 쇼츠와 틱톡에 아름다운 세계 관광지들을 들여다보면 젊은이들이 없는 도시인 것과 같습니다. 이태리, 프랑스, 스위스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통영의 인구 감소율이 가파르니 문제라는 거죠. 결국 하나의 시가 유지되려면 많은 사람들을 취업시킬 공장들이 유치돼야 하는데 떠나니 문제죠. 경기도 포천, 동두천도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문제인데 인건비 상승으로 고용인구가 많은 업체들이 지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일자리를 많이 제공하는 효자 산업들이 이제는 외국 노동자 임금도 천정부지 올라 타산이 맞지 않죠. 농장도 외국 노동자 임금이 올라서 채소값을 올리면 국민들은 허리띠 졸라매며 사먹지 않으니 농장도 파산하는 거죠. 코로나 탓만은 아닙니다. 따라서 인구 감소를 겪는 시들이 인구 절벽을 타개하는 방법은 이런 공장들이 떠나지 않도록 지원을 강화하는 방법 외엔 없습니다. 젊은이가 없는데 출산율이 늘 수 있나요? 똑같은 인구 절벽을 겪은 시칠리아의 간지라는 시는 빈집을 단돈 천 원에 빌려주고 대신 인테리어를 의무적으로 하게 하여 폐가를 살려내고 인구를 늘렸죠. 폐가를 매입해서 입주하는 사람들에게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면 집 없는 젊은 부부들이 이주할 수 있습니다. 관광산업 등의 일자리도 알선해주면 고용이 증대될 것이고요. 통영은 공장 유치가 더 이상 어려우니 관광산업 고용을 늘려야 합니다. 통영엔 마리나리조트도 있고 천혜의 관광자원과 먹거리 문화를 가졌고 젊은 관광객들이 많이 찾음으로 미래 비전은 있습니다.